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 예, 예, 여러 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계시는데, 여러분이 계시는데 내가 이렇게 향을 이렇게 하나 이렇게 피우 올리더라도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당겨지는 분이 있다는 거지.
어, 거기 절에서 이렇게 이쪽으로 보면은 할아버지들이 쭉 몇 분 이렇게 있거든요.
그곳이 있다는 거지. 음. 음, 음, 음.
거기 향필 때 거기가 제일 좀, 마- 좀 마음이 가던데.
어, 할아버지라면 어떤 할아버지?
아, 음, 예, 예.
부처님도 계실 거고.
부처님 있고,
음.
부처님 계신 다음에,
법당 안에 다 모셔져 있다.
예, 예,
그러면 이런 신령님도 모셔져 있다.
예,
그러면 또 지장전도 있을 것이고.
예, 예.
그 중에 그러면 쭉 둘러봐 봐요.
아, 그걸, 그분을 이름을 뭘, 이름이 거기에 다 써 있기는 한데, 지금 생각이 안 나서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이제 그래도 끌리는 데가 있으시죠?
예, 예, 예.
그냥 일반적으로 다니시기만 하는 거예요, 신도로서?
그렇죠.
그럼 뭐, 뭐, 그 주기, 주, 정기적으로 다니시는 건가? 아니면 뭐 어떻게 되는 거야? 날짜를 정해놓고 다니시는 거야?
아, 초하루 보름 그때는 갔었는데, 요즘에는 좀 못 가고 있거든요.
왜?
예, 일 때문에.
음,
공장에 이제 아들하고 신랑하고 셋이 일을 하는데, 제가 점심을 꼭 밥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럼 만약에 뭐, 그리고 가면, 제가 거기 가면 뭐 시켜 먹기는 해도 하게 되기는 하는데, 일이 이렇게 들어오면, 주문이 들어오면 바쁘게 막 이렇게 움직여야 되니까, 예, 좀, 예, 예.
음, 음, 음. 답답하겠네? 못 가봐서?
마음은 막 가고 싶은데, <laughs> 예.
그니까, 음. 기다리신대요.
어, 그래요?
네. 가서 꼭 찾아뵙고 인사드리세요. 음.
음,
전생으로 가볼게요.
예,
뚝딱뚝딱 뚝딱 소리가 많이 납니다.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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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나는 이거 뭐지? 다듬이질이죠?
예.
다듬이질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루대청에 앉아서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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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이질을 하고 있어요.
음,
다듬이질을 하는데 이 옆에서 아이가 두 명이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음,
내 배우자는 여기서 뭔가를 고치고 있네요. 마당에서 음, 평상을 짜고 있습니다. 음. 우리 안땅이 필요한 뭔가를 만들어주는 거겠죠. 평상을 짠다는 것은 뭐 여럿이 앉아있는 기도 하는 거고, 또 뭔가를 또 널기 위해서도 만드는 거고, 이렇게 평상을 짜고 있습니다. 툭탁툭탁툭탁. 그러면 옛날에는 다 바느질을 해서 이불을 만들고 옷을 해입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예.
다듬이질이죠, 다듬이질.
예.
나는 다듬이질하고, 남편, 어, 아이들은 양쪽에 앉아있고, 남편은 마당에서 평상을 짜고 있고, 굉장히 평온한 모습입니다.
음.
전생의 모습이 평온함을 끌고 오네요. 자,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방으로 들어가 보니 아이 하나가 누워 있습니다. 어린아이예요.
예.
늦게 본 자식인가 봐요.
음.
여기는 뭐 뛰어노는 아이인데 여기는 <clears throat> 누워있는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늦게 본 자식이다 그래요. 뭐 전생에 이렇게 뭐 지금 끌고 온 기운, 어, 전생의 모습에 이 평온함을 끌고 옵니다.
예.
전생에서 이렇게 가족들이 화기애애하게 있는 모습.
음.
안방으로 들어가 보니 이렇게 늦게 본 <laughs> 자식까지 이렇게 편안하게 아, 누워있길래 걱정을 했더니 어, 그냥 어린아이로서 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이에요.
예.
음, 요거는 우리 안방의 모습까지야. 건너방으로 들어가 봅니다. 건너방에도 누워있네요, 누가. 여긴 집안의 어르신이 누워있다.
음.
여기는 오침을 즐기시는 것도 아니고 몸져 누워 계시는 모습입니다. 아, 요 이부자리를 새로 해드리려고, 이 어르신의 이부자리를 새로 해드리려고 다듬이질을 하고 있었다.
예. 아.
그래요. 음, 효부였었네? 음.
음.
음. 밖으로 드러난 병, 중풍? 속으로 보이지 않는 병, 조갈증? 어허, 조갈증과 이렇게 배가 이렇게 차오른다? 배가 차오른대요.
음.
어허. 이 얘기가 나오는 것은 우리 지금 내 배우자, 배우자도 이런 기운을 가질 수가 있다.
음.
전생의 기운을 요걸 끌고 온다고 합니다. 다 끌고 왔다. 지금 끌고 온 기운은요, 문서를 들고 날고 해야 됩니다. 문서가 들고 난다는 것은, 음, 움직여야 되고 또 새로운 거를 취득해야 되는 그런 기운을 이천십구 년도 이 시간에 끌고 왔다 그래요.
예. 예. 음.
근데 쉽지가 않나 보네. 쉽지가 않다.
시월달이 지나가고 동지달? 동지달? 동지달부터 이공이십 년, 이공이일 년, 이공이일 년에 또 새로운 문서. 새로운 문서가 또 이공이일 년에 움직임이 있다 그래요.
그러면 이 년 후네요.
그렇지. 요런 기운.
음,
음, 지금이 유월달 지나고 칠월달, 칠월 중순, 칠월 중순경이면 금전의 발생이 된다. 금전이 생긴다. 들어온다.
어,
들어온다. 들어온대요. 응. 칠월 중순경이면은 얼마 안 남았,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는데.
들어온다. 못 받은 금전도 들어오나 봐요.
음,
음. 그래도 좋은 기운을 끌고 오셨네요. 새로운 움직임이 있고, 뭐 밖에 있던 금전이 나에게 들어오는 기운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음.
식구가 는다? 경사스러운 일이 있다? 아직 잃는 거 아닌가? 이런 경사스러운 일이 있는 거는?
그래서 애들이 지금 뭐 서른두 살, 서른 살 그러니까.
경사스러운 일이 있다? 식구가 는다?
그래요?
네.
근데, <laughs>
응. 이 수가 나옵니다.
음,
예. 자식수에서 어, 경사스러운 일이 있다.
아,
그래요. 발생이 되나 봐요. 식구가 느는 수예요.
음,
음. 식구가 느는데 좋은 수로 발생이 됩니다. 음.
음,
좋은 수라 그래요. 어, 이런 얘기가 나오면 결혼을 시켜야 되겠네요. 결혼 얘기가 나오면 결혼을 시키셔야 되겠네.
아,
안 좋은 수면은 결혼은 반대하지만 이건 결혼을 하는 수에 도달을 하나 봐요.
예, 아,
첫째보다 둘째?
둘째요?
응.
어, 둘째는 여자친구도 없는데.
둘째가 빠른가 본데? 더? 둘째가? 둘째가 빠르냐? 첫째가 빠르냐? 둘째가 더 빠르다.
아,
결혼 횟수는 둘째. 어, 이천십구 년, 아까 이천이십일 년도까지지. 올해, 내년, 이천 후년까지 늙어부는 운에 들어가 있다.
예.
그래요.
음.
늙어부는 운에 들어가 있다. 음, 성주에서 안정을 하는구나. 그래요. 음, 우리, 우리 안땅의 그런 비손정성이 좋은가 보다. 어, 열심을 다해서.
아, 지금 저기 뭐지? 저 사는 집은 의정부고 공장은 진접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 의정부에서 이쪽 진접 쪽으로 이사를 하려고 하는데 뭐 아직 뭐 금전적인 건 전혀 준비는 안 됐는데 이제 생각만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움직이는 방향이 아, 동지달에 나가요?
동지달? 응. 시월달이 지나가고 동지달이면 들고 날, 날고 한다 그랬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니까 골수에 들어와 있다니까. 문서의 이동이 있다.
아,
어. 쉽지는 않다. 하지만 시월달이 지나고 동지달엔 들고 날고 한다.
음,
아시겠어요? 어. 결혼의 이야기까지 나오네.
음,
음. 준비하셔야 되겠네. 다 준비, 이것저것 다 준비해야 되겠네. 바쁘시네. 그래서 기다리시나 보다.
아,
어, 기다리시나 봐. 어. 또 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고 기도를 하다 보면 또 어떤 해법을 또 주시겠죠. 그러니까 또 기도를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음. 네. 무엇이 궁금해서 오셨어요?
아니, 저희가 뭐지? 신랑도 토끼띠거든요. 저도 토끼띠고.
음. 음.
근데 돈이 안 모여요. 그냥.
음.
그리고 너무 지금 이제 공장을 해도 항상 뭐라 그러지?
음.
그 한 달 장사를 하면 한 뭐, 뭐 천오백, 뭐 천칠백 그렇게 팔아도 그게 맨날 그냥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 맨날 똑같은 거예요.
음. 음. 아, 아니 그동안 애들 키웠잖아.
모이는 거는 없고.
나이 삼십 년을 애들 키웠는데 키우고 이것저것 가, 꿀어박고 꿀어박고 이만큼 성장해 왔잖아.
예, 그것도 이제 뭐
애들 또 건성누리 때 봐봐봐. 또 목돈 들어가지.
그러니까요. 그게 문제죠. 지금 <laughs> 돈이 안 모여.
뭐가 문제야. 문제는 다 그러면서 살아가는 거죠. 아니 어느 집은 뭐 돈 싸짐어지고 살고 있나?
음,
제조업 하시고 공장 하시는 분들 다 빚내서 하고 다 그러고들 해.
아니, 처음에 이천십사 년도?
음.
십사 년도 지나서 이천십오 년도 저희 뭐야 설날에요.
음.
설날 그 연휴 끝나고서 바로 그냥 첫 출근했는데 공장에 불이 다, 다 나버렸거든요.
음, 음. 시작하려고 하는데.
예, 예.
음.
그래갖고 그 이제 물건 있던 것도 막 돈 없는 돈으로 다 그냥 물건 다 사놓고 했는데 그거 이제 설 지나고서 이제 팔으려고 했는데 다 불이 나서 다 이제 못 쓰게 된 거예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 아주버님이 이제 아, 형님이랑 한 번만 도와주자고 해갖고 그때 이제 이천만 원을 도와주셨어요.
음. 음. 음.
그래갖고 그걸로 이제 다시 시작을 해갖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음.
근데 그, 그 뭐 이자만 계속 주고 있고 이제 뭐 본전도 못 갖고.
음.
근데 애들은 또 뭐 출가시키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아니 그래도 이, 그래도 지금 평온함이요.
그런 게 없으니까 그게 어떻게 해야 되나.
다른 집에 비해, 비해서는 평온함을 끌고 와서 그나마 금전이 많다고 해서 평온함이 아니야.
예. 그냥 그건 그러 그건 그렇죠.
어, 남편이 이렇게 어, 뭔가를 뭔가를 어, 내 집에 필요한 걸 만들어주고 나는 다듬이질을 하고 양쪽에 옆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앉아있고 더 이상 뭘 바래.
예, 예. 근데
얘네들이 성장을 해가지고 또 어차피 들어가야 될 거 아니요.
예. 근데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지금 신랑 하는 거랑 똑같아요.
네.
막 뚜닥뚜닥 만드는 거 잘 만들거든요.
응? 뚝딱, 응, 뚝딱뚝딱 만들잖아.
예.
그러니까 전생의 모습에서 이 그대로 끌고 왔다고 하잖아, 언니는.
어,
그러나 이제 단 우리 대주가
예.
이런 중풍 조갈증이라는 것은 저기요, 당, 응, 당뇨, 배가 이렇게 차오르는 그 복수가 차오르는 거 뭐야 또 간, 간, 간경화 그런 거 이걸 다스리고 가시면은 더 문제는 없어요.
당이에요? 예. 간이 나쁜 거죠.
이거 빼고는. 이 왜 노인네가 누워있나 했더니 이게 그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음. 아,
병원 가서 검사 철저히 하게 하세요. 그럼 배우자 수에서 나오는 거니까 이 평온함 속에 이게 가, 건너방까지 들어갔잖아 지금.
음. 예. 예.
평온한데 왜 건너방으로 가시나 했더니 어르신이 누워있는 모습.
음.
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어찌할까요?
그 저희 딸은
응? 응.
어, 결혼은 언제쯤 할 수 있나?
딸은 몇 살인데?
서른두 살이요. 걔,
둘째는?
걔는 서른 살. 또 생일, 생일도요.
아니 그건 중요하지 않고 둘째가 먼저 결혼한다 그랬잖아.
딸은, 예, 예. 둘째가 먼저예요.
응, 둘째가. 응.
음,
야는 빨리 갈 거 아닌가 봐.
어. 근데 지금 이제 큰애가 제주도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응,
이제 사회복지 그런 쪽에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응, 응,
근데 얘는 이제 부모랑 떨어져 있으니까 좀 많이 외롭고 그런가 봐요. 근데 지난번에 그러더라고요.
응,
엄마 아빠랑 같이 살면서 좀 효도 좀 하면서 살고 시집 가기 전까지라도 그렇게 하고 싶다 그러는데.
응, 응. 그럼 일로 와야 돼?
그렇죠.
응,
근데 지가 이제 오려고 거기서 거기 이제 일 년 됐거든요, 간 지가.
응, 응, 응,
근데 이쪽에다가 이제 조금 자기가 더 이렇게 뭐지? 발전할 수 있는 걸 찾아갖고 이쪽에 직장을 옮긴대요. 그러니까 걔는 무턱대고 옮기는 애가 아니라 직장이 되면 옮기는 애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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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문제는 아빠하고 많이 부딪혀요.
응, 응.
식구들이 아빠뿐만 아니라 걔 딸이 무슨 말을 하면 식구들이 다 막 뭐라 그래야 되지? 본인은 그렇게 막 말 자기도 모르게 이제 막 이렇게 말을 하면 주위 사람이 식구들이 다 이렇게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는 거 있잖아요.
아빠가 말을 할 때?
딸이.
딸이 말을 할 때?
예, 예.
응. 딸이 말을 할 때,
딸이 말을 하면 무슨 얘기를 하면
응. 얘가 좀 어투가 강한가?
예, 어투가 강해요.
음.
근데 그 아빠가 좀 되게 직선적이거든요.
아빠의 성향을 닮은 거야, 그러면?
근데 그걸 조금 닮았는데 엄청 부딪혀요.
그럼 아빠하고 많이 부딪히겠네. 그치? 그 어투, 어투가 같다 그러면 아빠의 성향과 비슷하다는 소린데. 그러면 제일 많이 부딪힐 사람이 아빠지. 그럼 야가 집에 들어와서 살겠다는 소리야?
그래서 또 예, 온다 그러는데 그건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그것도 걱정이고.
음. 뭘 어떻게 자식이 어, 자식이 들어와서 살겠다는 걸 반대할 거야? 뭐 집에 들어와서 효도는 무슨 효도야? 부모가 더 뒤, 뒤치다꺼리 해줘야지. 핑계지 그거는.
음.
그래요. 시집 갈 때까지 들어와서 한다면 받아줘야지. 부딪히는 게 부딪히면서 하는 게 식구 아니에요? 가족 아니야? 무서워?
그렇죠. 그렇죠. 아니요. 저는 걱정이 돼갖고 말 한마디에 막 싸움이 나니까
뭐가? 그렇다고 뭐 입을 꼬매버릴 거야?
딸이. <laughs> 그렇죠. 그렇진 않은데.
응. 아 그래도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어서 들어와서 살고 싶다며.
예.
응.
음,
아 이쪽에 뭐 그와 관련된 일 많잖아요. 센터들 많이 발생됐잖아.
많죠.
별걸 다 걱정을 해. 어머, 어머니가 너무 여린가 보다, 엄마가.
음. 아니 그,
자식을 못 이겨?
아, 아 무섭진 않은데요.
무서워, 딸이? 응. 독서를 해?
독서를은 안 하는데 그러니까 항상 그게 걱정인 거지.
근데
그러니까 아빠랑 부딪히면 저는 이제 아빠가 성질이 저기 막 불같거든요.
응, 응,
근데 조금 지나면 괜찮은데 그 당시에 막 이렇게 부딪히면 막 불나는 성격이에요. 근데 그 이제 딸을 말리잖아요.
응.
그러면 저보고 하는 소리가 너는 왜 맨날 자식판 만드냐 그런 소리를 하거든요.
알아? <laughs> 참. 아이, 참. 별 걱정을 다 끌고 왔네. 그건 걱정도 할 것도 아니에요. 무슨.
음, 예.
아니, 아빠가 딸하고 싸워? 그렇다고 뭐 치고받고 싸우는 거 아니잖아.
치고받고 싸우진 않는데요.
그래요. 딸은 딸도 이만큼 나이 먹었으니까 또 아빠의 또 그게 또 마음에 안 드는 거고, 아빠는 또 딸이 그만큼 나이 먹었는데 넌 그거밖에 안 되냐 또 그런 거겠지. 아니, 이쪽으로 와도 방을 얻어서 살든지 뭐하러 같이들 살아? 뭐, 뭐 집에서 살면 돈 많이 버, 모, 모으면서 뭐 저축하면서 다닐 것 같아? 아, 각자 살아 각자. 요즘 세월, 요즘 세월에 무슨 뭐 모여서 살아요. 밖에 나가서 고생도 해봐야 돼. 그래야 부모의 소중함도 아는 거예요. 그거 얘기할게요.
음.